자, 그 다음에 자치법규. 자치법규. 요거는 이제 광역단체나 지방자치단체 조례가 다 올라와 있죠. 그리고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새로운 어떤 기술이나 산업들은 법률로 만들려면 2, 3년 걸리기 때문에 조금 오래 걸리는데 조례들은 금방금방 만들어지더라. 빅데이터 관련된 것들, 요즘 뭐 클라우드 컴퓨팅이라든가, 클라우드 컴퓨팅이 아니라 블록체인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이미 조례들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런 걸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공공기관 규정은 주로 이제 그 서울특별시나 그 다음에 이제 LH공사라든가 공공기관이죠. 큰 공공기관. 그 다음에 도로공사 이런데, 또 어디 있습니까? 뭐 항만공사 이런 데 있는 그 규정들이 규정이라고 하면 주로 이제 뭐 표준 시방서나 전문 시방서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외국어 법령은 현행 법령을 외국어 법령으로 번역해 놓은 거죠. 옛날에 영어만 있었는데 요즘 또 다른 언어가 있으니까 최근에 보니까 외국어 법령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법령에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걸 클릭하시면, 여기 법령을 먼저 클릭한 다음에 검색하면 창에 뜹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걸 우리가 활용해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산업 현장의 세 가지 세트는 법률과 정책과 표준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법률에서 가장 기본은 용어의 정의다. 용어의 정의는 문장이 길든 짧든 문단을 구분하고 명사를 찾고 명사의 뜻을 풀어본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매뉴얼을 찾으려고 하면 NCS www.ncs.go.kr을 검색해서 활용하시라. 그래서 검색을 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말씀드렸죠. 이런 사이트는 꼭 기록하셨다가 필요한 거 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저는 이제 금년에도 이제 국가철도공단, 한국철도, 옛날로 말하면 한국철도공단 거기 실설계 했는데, 거기는 완전히 품질 경영 시스템을 다 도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품질 경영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면 절차가 한 35개 정도 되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품질 경영 시스템에 대한 공부를 안 했으면 이번에 실설계 PM을 할 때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보통 한 달 이내에 품질 경영 시스템 제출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저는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걸 하나씩 하나씩 다른 샘플을 감독관님한테 달라고 해가지고 쭉 만들어 봤거든요. 이게 만들어 보고 나니까 뭐냐, 아, 이게 품질 경영이라는 게 기본이구나 하는 거를 최근에 또 제가 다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계속 체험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게 사실은 체험하지 않으면 이걸 왜 배우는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내가 관심을 가지고 하다 보면 지금은 모르지만 시간이 가면 알아지더라고요.
최근에 제가 이제 유튜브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를 이제 모르는 걸 찾아서 하는데 어저께도 뭔가 하나 해결했어요. 이제 그걸 뭐 하루 내내 고민하다가 해결. 그러니까 우리가 뭘 이제 나이 먹고 또 뭐 이렇게 낯설다 해가지고 스마트폰 만지는 걸 굉장히 힘들어 하는데 그럴 이유가 없더라고요. 해보면 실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뭐, 왜 이게 뭐 품질 경영까지 만들어 가지고 뭐 이런 걸 공부하게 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내가 평생 학습을 통해서 평생 현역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이번 기회에 CM이 뭔지 ISO가 뭔지 또 BIM 뭔지를 여러분들 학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이 교육과정에 보게 되면 여러분 우리 이제 정보통신기능대학 교육과정에 자, BIM 교육과정도 만들어놨어요. 이거 3년 전에 만들었거든요. CM은 올해 이제 최초로 제가 CM과 품질 경영 시스템 최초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통신 엔지니어로 44년간 존재하면서 내가 할 역할이 뭐냐면 내가 경험했던 것을 잘 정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서 다른 사람도 이것들을 빨리 활용해 가지고 자기 하는 일을 더 잘하도록 도와주는 게 제가 할 역할이 아닌가. 그래서 이렇게 좀 어려운 과목이지만 이런 것들을 제가 신설해서 제가 직접 강의도 하고 기획도 하고 또 강사도 초빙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번 기회에 품질 경영 시스템을 완전히 숙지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요. 한 10분이 됐기 때문에 한 10분 쉬었다가 저도 지금 다시 이제 그 사이트 들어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10분 쉬었다가 10시 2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